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오늘은 문법 이야기입니다. 천재교육 국어교과서 우리말과 우리글 단원에 나오는 부분인데요. 올바른 문장과 담화표현 소단원 열기입니다. 자, 이 단원의 학습 목표는 올바른 문장 표현의 방법을 탐구할 수 있다. 효과적인 담화 표현의 양상을 탐구할 수 있다입니다. 자세한 것은 본문에서 확인하고요. 자, 먼저 인터넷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인구 15만여 명의 스위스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 베른에서는, 여러분 이 문장이 어딘가 이상하죠? 자, 그래서 여학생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스위스 인구가 15만여 명 밖에 안 돼? 너무 적은데? 자, 스위스 인구가 15만 명이라고 생각했죠. 자, 그러면 남학생이 베른 인구가 15만여 명이라는 거 아니야? 자, 남학생, 여학생이 이 문장을 다르게 이해를 했죠. 자, 이와 같이 혼란스러운 문장을 우리 애매문, 중의문이라고 합니다. 자, 두 학생이 같은 문장을 서로 다르게 이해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15만여 명이 꾸미는 단어를 다르게 이해했습니다. 여학생은 스위스라고 생각했고요. 남학생은 베른이라고 생각을 했죠. 자, 이런 문장을 애매문, 중의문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어떤 글에서 이런 애매문, 중의문을 쓰면은 뭐 하죠? 아마 외교관들이나 정치인들이 이런 문장을 많이 쓰죠. 자, 문장을 올바르게 쓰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합니다. 자, 의사소통에 혼란이 생기겠죠. 자, 상대방에게 정확한 의사 전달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자신의 의도와는 다른 의미로 또 전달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오해가 발생하게 되겠죠. 따라서 문장을 사용할 때 애매한 표현을 줄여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애매하지 않도록 바꾸어 보자 합니다. 자, 스위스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 인구 15만여 명의 베른에서는, 자, 이렇게 바꾸면은 순서를 바꾸었죠. 쉼표도 하나 찍었습니다. 자, 스위스가 15만 명이라는 오해를 받지 않을 수 있겠죠. 자, 베른이 15만 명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단원에서 뭐 모든 것은 할 수 없겠지만 잘못된 표현이 어떤 것이 있는지 문장과 담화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법 요소는 여러분들이 많이 또 반복을 하는 것이 필요하죠. 뭐 국어 공부가 반복과 복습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